열량이요. 고작 열량. 노비시장 한복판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허름한 베옷을 입었으나 감출 수 없는 기품, 고개를 떨구고 있으나 숨길 수 없는 고운 자태. 누가 보아도 천한 신분이 아님을 알 수 있는 젊은 여인이 밧줄에 묶인 채 끌려 나온 것입니다. 열량에 이 계집을 사실 분 안 계시오? 인신매매꾼의 외침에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인 예사 사람이 아니로구나. 양반가 규수가 어찌 저리 되었단 말인가. 그때였습니다. 내가 사겠소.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나타난 한 남자. 낡은 도포에 초라한 행색이었으나 그의 눈빛만큼은 범상치 않았습니다. 과연 이 남자는 누구이며 이 아가씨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옵니다. 그리고 듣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심량의 노비로 팔린 아가씨 이야기 시작합니다. 경상도 안동 땅에 삼 대째 이름난 양반 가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청송심씨 가문이었지요. 가문의 외동딸 옥녀는 올해 열여덟 살 아버지 심판서의 귀한 핏줄이었습니다. 옥녀는 어려서부터 총명하기가 남달랐습니다. 일곱 살에 천자문을 뗐고 열 살에는 시를 지어 어른들을 놀라게 했지요. 얼굴 또한 고와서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선녀가 하강한 것이라 칭송하곤 했습니다. 우리 옥년이가 이 아비의 자랑이로구나. 심판서는 딸을 바라볼 때마다 흐뭇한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삼십 년 벼슬살이에 재물도 명예도 얻었지만 무엇보다 귀한 것은 바로 이 딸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이란 것이 어찌 뜻대로만 되겠습니까? 옥년이 열여덟 되던 해봄 뜻하지 않은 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서울에서 벼슬살이를 하던 아버지 심판서가 갑작스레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옥녀는 그 소식을 듣고 기절하듯 쓰러졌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옥년이 다섯 살 때 세상을 떠났으니 이제 그녀는 세상에 홀로 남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슬픔도 채 가시기 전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가씨, 큰일 났습니다. 늙은 하인 만복이 다급히 달려왔습니다. 작은 대감 어른이 오셨는데 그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작은아버지 심참봉이 찾아온 것입니다.
심참봉은 평소 형인 심판서를 시기하던 자였습니다. 같은 아버지에게서 태어났으되 형은 과거에 급제하여 판서까지 올랐건만 자신은 번번이 낙방하여 한낱 참봉 벼슬에 머물렀으니 그 원망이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숙부님, 어인일로. 옥련이 조심스레 인사를 올리자 심참봉은 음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조카야, 인사는 됐고 본론만 말하지. 내 아버지가 내게 진 빚이 있다. 빚이라뇨? 무슨 말씀이신지요? 심참봉은 품에서 차용증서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여기 보거라. 내 아버지가 내게 오백 냥을 빌려갔느니라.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그 빚은 당연히 내가 갚아야 하지 않겠느냐. 옥련은 그 증서를 살펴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숙부님, 이건 아버지 필체가 아닙니다. 누군가 위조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 순간 심참봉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뭐시? 감히 어린 것이 숙부를 사기꾼 취급하느냐? 저는 사실을 말씀드릴 뿐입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절대 남에게 빚을 지지 않으셨습니다. 심참봉은 버럭 화를 냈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관아에 가서 밝히자꾸나. 허나 미리 말해두마. 안동 현감은 내 동문이니라. 내 편을 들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게야. 과연 심참봉의 말대로였습니다. 안동 현감조 판관은 심참봉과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란 사이였고 뒷돈까지 받은 터라 처음부터 심참봉 편이었습니다. 증거가 명확하니 심옥련은 오백 냥을 갚도록 하라. 하오나 나으리, 저 증서는 위조된 것입니다. 제발 필적이라도 대조해 보십시오. 옥련의 호소는 묵살되었습니다. 시끄럽다. 내년이 관의 판결에 불복하느냐? 한 달 안에 빚을 갚지 못하면 법대로 처리하겠노라. 심참봉은 관아를 나서며 옥련에게 속삭였습니다. 조카야, 빚을 갚을 재주가 없다면 방법이 하나 있긴 하다. 내 아들에게 시집을 오너라. 그러면 빚은 없던 일로 해주마. 옥련은 치를 떨었습니다. 심참봉의 아들 심도령은 남봉꾼으로 소문난 자였습니다. 여러 기생과 어울려 다니며 행패를 부리는 것이 일상이었고 이미 두 명의 아내를 구박하여 쫓아낸 전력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죽사와도 그런 사람에게 시집가지는 않겠습니다.
옥련의 단호한 거절에 심참봉의 눈이 매섭게 빛났습니다. 좋다. 내 고집대로 해봐라. 한 달 후가 기다려지는구나. 한 달이란 시간은 화살처럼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옥련은 집안의 세간을 팔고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노리개까지 내다 팔았으나 고작 백냥도 채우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동료들에게 사정을 호소해 보았으나 심참봉의 위협에 겁을 먹은 그들은 하나같이 외면했습니다. 마침내 한 달이 되던 날, 끌고 가라. 관아의 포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옥련은 고문서와 증거들을 품에 안은 채 끌려갔습니다. 빚을 갚지 못했으니 관비로 삼겠노라. 나으리 제발. 이건 억울한 누명입니다. 옥련의 절규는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그녀는 그날로 관비가 되어 노비시장에 끌려 나왔습니다. 삼 대째 명문 양반가의 규수가 하루아침에 종의 신세가 된 것입니다. 열량이요. 고작 열량에 이 계집을 사실 뿐. 인신매매꾼의 외침이 시장 바닥에 울려 퍼졌습니다. 옥련은 수치심과 분노로 온몸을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한 것은 억울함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명예가, 가문의 자존심이 고작 위조된 증서 하나에 무너지다니. 바로 그때였습니다. 내가 사겠소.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나이는 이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고 낡은 도포를 입은 초라한 행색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만은 깊은 연못처럼 맑고 깊었습니다. 열량이요. 남자는 주머니에서 동전 꾸러미를 꺼내 인신매매꾼에게 건넸습니다. 여기 있소. 이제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니 밧줄을 풀어주시오. 옥련은 고개를 들어 자신을 산 남자를 바라보았습니다. 남자는 그녀의 시선을 마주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두려워 마시오. 해코지할 생각은 없소. 남자는 정수라 했습니다. 한양에서 내려온 선비인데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길에 노비시장을 지나게 된 것이라 했습니다. 왜 저를 사셨습니까? 보시다시피 일할 힘도 없는 여자입니다. 옥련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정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당신 눈을 보았소. 억울함과 분노가 가득했지만 그 안에 꺾이지 않은 무언가가 있더이다. 보통 사람의 눈이 아니었소. 옥련은 그 말에 마음 한편이 뭉클해졌습니다.
이토록 처참하게 무너진 자신을 아직 사람으로 봐주는 이가 있다니. 정수는 옥년을 데리고 자신이 묵고 있는 주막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신의 방을 옥년에게 내어주고 자신은 마구간 한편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이건 주인이 할 짓이 아닙니다. 옥년이 당혹스러워하자 정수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종으로 산 것이 아니오. 그저 그 자리에서 구해낸 것뿐이오. 형편이 허락하면 당장이라도 자유를 주겠으나 지금 당장은 돈이 없소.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그 말에 옥년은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이후 처음으로 사람의 따뜻함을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정수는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같이 가시겠소? 네. 한양에는 내 누이가 살고 있소. 누이 집에서 지내면 안전할 것이오. 이곳에 두고 가기가 마음에 걸리오. 옥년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차피 안동에는 더 이상 머물 곳도 의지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심참봉이 자신을 찾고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한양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습니다. 낮에는 걷고 밤에는 주막에서 쉬었습니다. 그 사이 두 사람은 조금씩 서로에 대해 알아갔습니다. 정수의 사연도 기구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한때 사헌부 관리였으나 모함을 받아 귀양을 갔다가 그곳에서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세가 기울어 어머니마저 상심 끝에 돌아가시고 어린 누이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정수는 낮에는 남의 집 일을 해주고 밤에는 글을 읽으며 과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둘이 비슷한 처지로구나. 옥년이 쓸쓸히 웃자 정수도 따라 웃었습니다. 그래서 더 알아본 것인지도 모르겠소. 당신 눈에서 내 모습이 보였거든. 한양에 도착한 것은 보름이 지난 후였습니다. 정수의 누이 정란은 작은 비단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힘으로 가게를 일궈낸 강인한 여인이었습니다. 오라버니, 이분은 누구시옵니까? 정란이 옥년을 보며 물었습니다. 정수가 그간의 사연을 설명하자 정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딱하신 사연이로구나. 마침 가게에 일손이 필요했는데 여기서 지내시면서 일을 도와주시겠소? 옥년은 감사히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양반가 규수였으나 어려서부터 바느질과 수놓기를 즐겼던 터라 비단 가게 일이 어렵지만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재주가 뛰어나 정난을 놀라게 했습니다. 아가씨, 이 솜씨가 예사롭지 않구려. 한양 귀부인들도 이만한 수놓기는 못하오. 부끄럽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것뿐입니다. 옥년의 수놓기 실력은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귀한 비단에 학이며 모란이며 수를 놓으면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양반가 부인들 사이에서 옥년이 수놓은 비단이 인기를 끌었고 가게 수입도 크게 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가씨, 손님이 오셨소. 정난의 부름에 옥년이 나가보니 젊은 양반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화려한 비단 도포에 금관자를 달았으니 범상치 않은 신부님이 분명했습니다. 이 가게에서 수놓은 비단이 장안에서 유명하다 들었소. 내 어머니 생신에 쓸 병풍을 하나 맡기고 싶은데. 그 남자는 가게 안을 둘러보다가 옥년을 발견하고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허, 이런 곳에 이토록 고운 여인이 있을 줄이야. 남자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옥년은 본능적으로 불길함을 느꼈습니다. 병풍 주문은 주인에게 말씀하시지요. 저는 수놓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옥년은 냉담하게 말하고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남자는 그런 그녀의 뒷모습을 한참이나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 남자 박첨지가 가게에 자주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병풍 진척 상황을 묻는다는 핑계였으나 점차 그 횟수가 잦아지고 머무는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옥년 아가씨, 오늘 저녁 함께 식사라도 어떻소? 옥년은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저는 미천한 종의 몸이옵니다. 양반 대감께서 이런 사람에게 마음 쓰시면 아니 됩니다. 그러나 박첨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거절당할수록 더욱 집착했습니다. 어느 날 박첨지가 정난을 찾아왔습니다. 주인장, 저 여자를 내게 파시오. 백냥을 주겠소. 정난은 펄쩍 뛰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옥년이는 제 식구나 다름없습니다. 돈으로 팔 사람이 아닙니다. 흥, 어차피 종의 몸이 아니오. 종을 사고 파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란 말이오. 그 소동을 지켜보던 옥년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무리 도망쳐도 결국 자신은 종의 신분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인가. 하루하루 행복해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언제 또다시 나락으로 떨어질지 모르는 삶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옥년은 뒷마당에서 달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무슨 걱정이 있으시오? 정수였습니다. 과거 시험이 끝난 뒤 누이 집에 머물고 있던 그가 우연히 옥년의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옥년은 잠시 망설이다 그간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박첨지의 집요한 구애와 점점 커지는 불안감에 대해 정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박첨지라는 자, 이름이 박만호 아니오? 네. 어찌 아십니까? 정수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박만호. 그자는 장안에서 손꼽히는 건달이요. 권세 있는 아버지 뒤에 숨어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다닌다 들었소. 여염집 처자를 겁탈한 적도 있고 빚을 빌미로 양인을 종으로 삼은 적도 있다 하오. 옥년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런 자가 자신을 노리고 있다니 어찌해야 좋을까요? 정수는 한참을 생각하다 말했습니다. 걱정 마시오. 반드시 방법을 찾겠소. 그 목소리에는 단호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정수가 옥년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관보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번 과거에 급제했소. 옥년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정말입니까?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정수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급제는 했으나 아직 벼슬을 받지는 못했소. 하지만 급제자 명단에 이름이 오르면 어느 정도 힘이 생기오. 당신의 억울함을 풀 방법을 찾아보겠소. 정수는 곧바로 안동 쪽 사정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 함께 급제한 동기들과 한양의 관리들에게 수소문한 끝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옥년 아가씨 심참봉이 쓴 증서가 위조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인을 찾았소. 정말입니까? 정수가 찾아낸 증인은 다름 아닌 심참봉의 하인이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낀 그 하인이 심 참봉이 증서를 위조하는 것을 직접 목격했다고 증언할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하인이 지금 병석에 누워 있소. 언제까지 살지 모르니 하루빨리 안동으로 가서 정식 증언을 받아야 하오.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위험할 수 있소. 심참봉이 아가씨를 찾고 있을지도. 아닙니다. 이건 제 억울함을 푸는 일입니다. 제가 직접 가야 합니다. 정수는 옥년의 굳은 결의를 보고 더는 말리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짐을 꾸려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떠난 것을 박첨지가 알게 되었습니다. 뭐? 그 여자가 안동으로 갔다고? 예, 대감. 웬 과거 급제자와 함께 떠났다 합니다. 박첨지의 눈에 살기가 어렸습니다. 감히 내 손아귀에서 벗어나려 해? 좋다. 안동까지 쫓아가마. 박첨지는 수하들을 이끌고 두 사람의 뒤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안동으로 가는 길, 옥련과 정수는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증인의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안동에 도착한 그들은 곧장 하인이 머무는 초가집을 찾아갔습니다. 병석에 누워있던 늙은 하인은 옥련을 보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가씨, 이 늙은이가 죄를 지었습니다. 심참봉 나으리가 시키는 대로 거짓말을 하고 아가씨를 모함하는 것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이제라도 진실을 밝혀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정수가 급히 종이와 붓을 꺼내 증언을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하인은 기력을 짜내어 그날의 일을 낱낱이 고백했습니다. 심참봉이 어떻게 증서를 위조했는지, 관아의 조판관에게 얼마의 뇌물을 줬는지까지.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쾅! 문이 박살나며 사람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박첨지와 그의 수하들이었습니다. 잡았다. 이 계집년. 도망쳐. 정수가 옥련을 밀며 외쳤습니다. 옥련은 본능적으로 뛰쳐나갔지만 박첨지의 수하들에게 금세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놓아라. 정수가 달려들었으나 수정 열쇠에 밀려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박첨지는 옥련의 턱을 거칠게 잡아 올렸습니다. 이년이 감히 나를 피해 도망을 쳐? 이제 어디로도 도망 못 가. 오늘부터 넌 내 첩이다. 당장 놓지 못할까? 정수가 피를 흘리며 일어섰습니다. 그러나 수하들이 그를 붙잡아 다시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하하, 미천한 놈이 잘도 날뛰는구나. 과거 급제했다고 어디서 기어오르려 해? 내 아버지가 사헌부에서 쫓겨난 죄인인 걸 모르는 줄 아느냐. 정수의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무슨 소리요? 내 아버지가 왜 귀양을 갔는지 아느냐? 우리 아버지가 모함했기 때문이지. 하하. 박첨지가 득에 양양하게 웃었습니다. 정수의 눈에서 불꽃이 일었습니다. 아버지를 죽인 원수가 바로 이자의 아버지였다니. 그때였습니다. 거기 멈춰라. 낯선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문 쪽으로 쏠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허름한 행색이었으나 그의 눈빛은 서릿발 같았습니다. 누, 누구냐? 박첨지가 움찔하며 물었습니다. 남자가 품에서 무언가를 꺼내 들었습니다. 마패였습니다. 암행어사다. 그 한마디에 현장이 얼어붙었습니다. 암, 암행어사? 박첨지의 얼굴이 창백하게 질렸습니다. 암행어사는 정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정수 급제, 자네가 보낸 상소를 받았네. 안동의 부정부패와 위조 증서에 관한 내용 말이야. 정수가 놀란 눈으로 물었습니다. 제가 올린 상소가 닿았습니까? 그렇다네. 자네의 상소를 읽고 임금님께서 직접 나를 파견하셨네. 자, 이제 진실을 밝힐 시간이다. 암행어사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뒤집어졌습니다. 심참봉은 증서 위조와 뇌물수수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조판관 역시 직무태만과 뇌물수수로 파직당했습니다. 박첨지도 무고한 사람을 납치하고 폭행한 죄로 잡혀갔으며 그의 아버지 박판서도 과거 정수의 아버지를 모함한 죄가 밝혀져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옥련의 억울함이 마침내 풀린 것입니다. 심옥련은 천인이 아닌 양인이다. 아버지 심판서의 명예를 회복하고 빼앗긴 재산을 모두 돌려받도록 하라. 암행어사의 선언에 옥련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순간이었습니다. 아버지, 드디어, 드디어 억울함을 풀었습니다. 정수가 조용히 다가와 옥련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옥련은 그의 품에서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옥련은 아버지의 제사를 다시 지냈습니다. 이번에는 명예를 되찾은 아버지의 영전에 떳떳하게 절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제야 제대로 된 제사를 올립니다. 불효자를 용서해 주세요. 옆에는 정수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그 역시 아버지의 명예가 회복되어 더 이상 죄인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옥련 아가씨. 네. 아니, 이제는 아가씨라 부르지 않겠소. 옥련. 정수가 옥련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와 혼인해 주시오. 처음 당신을 보았을 때부터 마음이 움직였소. 이제 신분의 굴레도 억울함도 모두 벗었으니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고 싶소. 옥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저도 그리 하고 싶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해 가을 혼례를 올렸습니다.
정수는 이후 암행어사의 추천으로 사헌부에 발탁되어 아버지의 뒤를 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억울한 사람들을 돕는 관리로 살았다 합니다. 옥녀는 정수의 곁에서 어진 아내로 현명한 어머니로 살았습니다. 그녀가 수놓은 비단은 여전히 한양에서 명성이 자자했고 그 수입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힘썼습니다. 가끔 옥녀는 과거를 돌아보곤 했습니다. 열량에 팔려가던 그날, 그 순간에 정수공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찌 되었을까? 모든 것이 하늘의 뜻이었을 것이요. 정수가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서도 새벽은 반드시 찾아오는 법이요. 당신은 그 어둠을 이겨낸 것이요. 옥녀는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덕분입니다. 공이 아니었으면 저는 그 어둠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창밖에서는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그들의 앞날을 축복하듯이. 세상에는 억울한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빛이 찾아옵니다. 열량에 팔려갔던 아가씨가 마침내 행복을 찾은 것처럼요. 옥녀와 정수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전해졌다 합니다. 억울함은 반드시 풀리고 선한 마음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고. 이것으로 십냥의 노비로 팔린 아가씨 이야기를 마칩니다.